덕수궁 대한문 앞에서 펼쳐지는 수문장 교대의식은 조선 왕조의 전통을 재현한 행사입니다.
아울러 나도 수문장이다 체험 행사가 진행되겠습니다. 나도 수문장이다 체험 행사, 여러분의 복장으로 직접 행사에 참여하실 수 있는 기회입니다.
임금을 지키던 장군과 군사들의 근엄한 교대식이 오늘날 관광객들에게 역사 속 장면처럼 보여집니다.
지금 여러분
붉은빛, 푸른빛의 uniforms, 장검과 창, 북과 나팔 소리는 조선의 궁궐을 지키던 위엄을 전합니다. 이 의식은 매일 정해진 시간에 진행되어 한국 전통 문화의 가치를 알리고 시민과 세계인에게 살아있는 역사 교육의 장이 되고 있습니다.
지금 덕수궁 안에서 왕궁 수문장 교대 의식을 감독 감찰하기 위하여 두 명의 관리인 주서와 사역이 나오고 있습니다.
Two officials, Chuso and Saya, are now heading outside to supervise and inspect the
지금 여러분이 보고 계신 이 장면이 바로 조선시대 모든 법령을 발하였던 궁궐의 장면으로 왕궁 주인인 공군이 처 여섯 번의 엄고가 울리겠습니다.
The Choeum signal is used to indicate the start of the change ceremony. Six Omgo sounds will be heard, followed by Naga.
이어서 포토타임이 있겠습니다. 관람객 여러분.